1950년 6월 25일 새벽, 이병철은 서울 회현동 자택에서 포성을 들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가? 곧 전쟁이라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12년간 쌓아온 모든 것이 무너지는 소리였습니다. 6월 27일 이병철은 급히 가족을 챙겨 남으로 피난했습니다. 서울의 공장, 창고, 사무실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야 했습니다. 기차 안에서 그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내가 평생 모은 재산이 저기 있는데. 부인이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여보, 살아만 있으면 다시 할 수 있어요. 부산 피난지 이병철 가족은 좁은 판잣집에서 살았습니다. 한때 3,000명의 직원을 거느린 재벌이 난민이 됐습니다. 그는 부산 거리를 걸었습니다. 굶주린 사람들, 전쟁 고아들, 이 나라가 언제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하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나라도 다시 일어서야 하고 나도 다시 일어서야 한다. 1951년 1월 이병철은 결심했습니다. 부산에서 사업을 재개하겠다. 친구들이 말렸습니다. 전쟁 중인데 무슨 사업을 해? 이병철은 미소 지었습니다. 전쟁 중이기 때문에 더 해야지. 국민들이 먹고 살아야 하잖아. 그는 마지막 남은 돈으로 설탕 공장을 인수했습니다. 제일제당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련은 계속됐습니다. 1952년 여름 제일제당 공장에 화재가 났습니다. 전쟁통에 소방차도 제때 오지 못했습니다. 이병철은 폐허가 된 공장터에 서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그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공장은 다시 지으면 된다. 전쟁이 끝났습니다. 이병철은 곧바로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서울의 공장들은 폐허가 됐죠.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954년 43살의 이병철은 제일모직을 설립했습니다. 우리 국민이 입을 옷을 만들어야 한다. 자본금은 5천만 환, 빌린 돈이었습니다. 공장은 대구에 지었습니다. 그가 처음 삼성을 시작한 곳이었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심정이다. 밤낮 없이 공장을 돌아다녔습니다. 1956년 제일제당이 부활했습니다. 이번엔 서울의 최신 설비로 지었습니다. 백설탕이 생산됐습니다. 국민들이 환호했습니다. 드디어 우리 손으로 만든 설탕이다. 이병철은 공장 준공식에서 말했습니다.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었지만 다시 일어섰습니다. 대한민국도 반드시 일어설 것입니다. 1950년대 후반 삼성은 다시 한국 10대 기업에 진입했습니다. 제일제당, 제일모직, 삼성물산, 세계의 큰 회사를 일궜습니다. 하지만 이병철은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세계적인 기업이 돼야 한다. 전쟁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이병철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위기는 기회다라는 그의 말처럼 그는 전쟁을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실패에서 배우고 좌절에서 일어서는 힘, 진정한 기업가 정신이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폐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겠습니까?